어느덧 2021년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매물이 마지막 2021년 마지막 매물이 될 수도 있고요. 2021년 토르템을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2022년에도 열심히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토르템 1000번까지 찍는 그날까지 열심히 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2021년 마지막 하루 남은 거 마무리들 잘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법사 매물입니다. 법사 매물인데 전설 변신, 법사에 필요한 전설 변신과 법사에 필요한 전설 인형이 있고요. 또 굉장히 비각템도 그렇게 좀 막 무겁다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아요. 딱 안성맞춤, 딱 적절하게 잘 보유를 하고 계신 것 같으시고, 몸땡이 가격도 시청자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굉장히 좀 적절한 가격으로 측정이 된 그런 금액입니다. 어떤 캐릭일지 또 어떤 금액으로 캐릭을 내놓으셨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323번 매물 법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3%고요. 엘릭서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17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요. 하프 엘릭서는 690개 중에 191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데미지에 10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0포인트, 그리고 스턴 내성에 1포인트, HP 엘릭서에 10포인트, 데미지 reduction에 5포인트 이렇게 추가를 하셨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대마법사의 모자와 축7 오시리스의 지팡이, 축복 옵션은 INT 1에 무기명중 1에 불속성 데미지 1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으시고요. 추고 흑장로의 로브, 추고 흑장로의 샌들, 그리고 축7 마법방어 각반이 이렇게 각인으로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축7 뱀파이어 망토와 축7 시어의 심화, 추고 드레이크 가죽장갑, 민첩의 벨트, 또 이프리트의 마른 목걸이, 쌍 호루스의 반지가 각인입니다. 요 두 개가 빠지는 것만 하더라도 통금액에서 한 60만원 정도가 저렴하게 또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축 지식의 팔찌를 보유하고 계시고요. 악세 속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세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동 악세가 굉장히 많아요. 8 빛나는 지식의 티셔츠와 6 빛나는 지식의 경갑, 그리고 4 지휘관의 휘장, 7 보랏빛 귀걸이, 7 붉은빛 귀걸이, 쌍추고 방어 반지, 추고 방어 팔찌, 그리고 3 힘 지식의 룬, 그리고 1 민첩의 룬, 6 수호의 인장, 추고 회복의 인장을 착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동 악세가 3개가 있다는 거 굉장히 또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법사 같은 경우에는 리세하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자, 인벤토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토리에도 훌륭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명코가 39만 개, 병코가 3만 개, 인코가 2만 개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수호석이 또 4개를 이렇게 보유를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9 천사의 지팡이 요렇게 보유를 하고 계시고, 뭐 8 마법방어 투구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축8 돌장갑 각인이 있으십니다. 뭐 지금 현재 5만 9층 사냥하기에 부족함 없는 리덕과 방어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내가 리덕이 조금 더 필요하다 싶으시면은 요거를 판매를 하시고 요거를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도 쌍추고 지혜의 반지와 그리고 기사단의 반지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도펠보스 목걸이도 있으십니다. 라이아의 목걸이는 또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시고요. 도펠보스 목걸이는 각인입니다. 그리고 충육 푸른빛 귀걸이 이렇게 있으시고 5 사냥꾼의 장도 있으시고요. 할파스, 뭐 상급 축복의 가루, 그리고 아기자기 옹기종기하게 모인 봉축도 5장이 있으시고요. 퓨어 엘릭서가 4개, 그리고 봉영방 요것도 이렇게 있으시네요. 영방 봉인이 풀려있는 상태다 보니까 요거를 또 만드시면은 약 한 4,000에서 5,000 다이아 정도의 이윤을, 은나를 만드시면 한 5,000 다이아 정도의 이윤을 남기실 수가 있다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좀 뭐 만드는 수고 비용을 제외를 하고 약 4,000 다이아 정도만 이윤을 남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비각템 금액에 좀 추가를 했어요. 요것도 조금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정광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층줌이 어마어마합니다. 9층 작업법사 하면은 요 정도의 층줌은 거의 기본 옵션으로 보유를 하고 있죠. 9층줌이 거의 한 800장 정도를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요것만 해도 얼마입니까? 요것만 해도 뭐 장당 20원씩만 잡더라도 굉장히 좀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10층 주문서도 300장이 있으십니다. 요것도 장당 한 30원 요 정도만 잡아도 굉장히 또 높은 금액을 이렇게 서비스로 주신다는 거예요. 한 장도 빠짐없이 본주님께서 싹 다 통으로 드린다고 하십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9층 주문서 790장, 10층 주문서 334장, 줄어들면 말씀하세요. 줄어들면은 따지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층주문서 있으시고요. 시충석이 117개가 있는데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내놓으면 바로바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요것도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비각템 계산 금액에 포함을 시켰고요. 5만 1층 부적과 6층 부적이 요렇게 있으십니다. 리세할 때 6층 부적이 있으시면요 굉장히 좀 좋습니다. 6층 뭐 5만 주문서가 안 들어가니까 6층에서 턴 사냥만 돌려놔도 굉장히 리세할 때 굉장히 좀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동 악세도 3개가 있기 때문에 리세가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보기와 불기 그리고 쌍 방어 반지, 방어 팔찌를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지금 뭐 마법명중이 50이에요. 굉장히 높죠. 마법명중 50이고, 그리고 MP 회복틱이 현재 상태로 87이고요. 그리고 깡 reduction이 43, 돌장갑을 착용을 하면 reduction이 조금 더 증가를 하겠죠. 이런 것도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PVP 데미지 reduction은 20, 스턴 내성은 41%입니다. 하지만 뭐 스턴 내성 세트를 지금 착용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내성 세트를 하면 아까 시청자분이 계산해 주셨는데 80 이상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스턴 내성 베이스를 보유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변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두 개가 있는데요. 게랭은 이게 그 스킬 각성이 되어 있는 거고 변신 각성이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지옥의 데스나이트와 게랭 이렇게 두 개가 있으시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62개 중에 29개를 보유 중이시고요. 중복은 1개를 보유 중이십니다. 그리고 영웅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개, 5개, 영웅 각성 5개가 보유를 하고 계시고 판도라까지 이렇게 있으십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는 104개 중에 85개를 보유하고 계시고 진데스, 진다의 소켓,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까지 있으시고 리델은 아쉽지만 없어요. 6대장 중에 리델만 없다는 거, 요것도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설 실패력은 6회, 영웅 실패력은 5회 누적이 되어 있으십니다. 마법 인형 보여드릴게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1개, 타락 인형이 있습니다. 사냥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전설 인형이죠. 그리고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24개 중에 12개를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각성은 없으시고 영웅 중복은 1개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희귀인형 같은 경우에는 28개 중에 22개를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전설 실패력은 5회, 영웅 실패력은 15회 누적이 되어 있으십니다. 템 컬렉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6% 등록률에 35% 완성률이고요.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 2670부터 해가지고 물방이 13개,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 마법 명중이 3개, INT가 11개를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이 등록되어 있는 상태이셔가지고 지금 11개고요. 이벤트 기간제 컬렉이 빠지면은 8개가 되는 거겠죠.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캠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부분들, 땅속 성장 1%, 물속 성장 1%, 바람속 성장 1%, 스펠 파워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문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파아 문양이 6시, 마프로 문양이 7시, 사이아 문양이 6시, 그랑카인 문양이 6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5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4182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문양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수호성은 조우 수호성이 파이널분까지 7칸, 아툰 수호성은 디크리즈 어설트까지 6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바디를 지나서 위로 2칸, 아래로 1칸 가셔서 총 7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3칸이 작업되어 있으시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벤토리에 수호성이 4개가 있기 때문에 뭐 한두 개만 더 모으신다면은 뭐 다음 걸로 도전할 수 있는 좀 이런 기회가 또 주어지는 거죠. 자, 수호성까지 보여드렸고, 가장 중요한 스킬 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디스, 미티어, 앱솔, 메마, 진짜 필요한 4개 스킬을 딱 보유를 하고 계세요. 4전설 스킬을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명코를 좀 더 모으신다면은 5전설까지도 이렇게 노려볼 수가 있는 그런 베이스가 깔려져 있는 거죠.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12개 영웅 스킬 중에 7영웅 스킬을 보유를 하고 계시고, 일반 스킬은 지금 아스파는 1레벨, 어드밴스 스피릿은 2레벨까지 이렇게 각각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본주님께서 이제 뭐 말씀하시기에 뭐 각인템도 이 정도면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악세가 굉장히 좀 좋다고 이렇게 어필을 하셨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전화번호 계정이고, 비객템을 한번 살짝 계산을 해봤습니다. 아까 뭐 말씀드렸다시피 추가된 거는 추가시키고 뺀 거는 충분히 뺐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대마법사 모자부터 해가지고 쭉 착용하고 있는 것들, 라이아의 목걸이는 인벤토리에 들어있는 거, 그리고 봉영방, 영방이죠, 영방. 영웅 제작 비버스 방어구 4000 다이아로 잡았고, 시충석도 117개가 있는데 6000 다이아로 이렇게 좀 계산을 했습니다. 이렇게 쭈루루루 계산했을 때 나온 금액은 21만 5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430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생각하신 이 캐릭의 몸뚱이 금액은 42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430만원과 몸뚱이 420만원을 합친 통으로 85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층 주문서를 뭐 이렇게 대충 계산 한번 더 해보더라도 18,000 다이아, 그리고 10층 주문서를 이렇게 계산을 해봐도 굉장히 좀 많죠? 아이고, 뭐 서비스가 굉장히 많고, 지금 뭐 이동악세도 3개가 있고, 뭐 각인 비각템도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에요. 각인템들이 호루스의 반지라든지 마법방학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무거운 비각템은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 종일 59,000에다 돌려놔도 죽지 않을 그런 법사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323번 매물 법사 매물 영상 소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